아들 정인이, 그다음 며느리 민경이 오늘 결혼 진심으로 축하한다. 어쨌든 결혼을 해서 행복하게 살기는 누구나 다 바라는 바인 만큼 너희들은 아웅다웅 다투지 말고 알콩달콩 행복하게 사이좋게 잘 살아라. 사랑해.
우리 사랑하는 딸하고 사위 오늘 결혼식 너무 성대하게 잘 치른 것 같아서 아버지로서 너무 기분이 좋고 너희들끼리 행복하게 알콩달콩 잘 살기를 바란다. 아버지로서는 더 이상 그 이상도 바라지도 않고 그 이하도 바라지도 않으니까 둘이서 행복하게 잘 살기 바래. 우리 사위, 우리 딸 사랑해.
아내의 존재 자체에 감사하며 살겠습니다. 아내의 가장 친한 친구가 되어주겠습니다. 커피를 좋아하는 아내를 위해 주말엔 맛있는 커피를 찾아 다니겠습니다.
솔직한 제 진짜 모습을 좋아해주는 사람과 함께할 수 있는 기회에 감사하며 살겠습니다. 뭐든지 함께하는 것을 좋아하는 신랑을 위해 가치의 가치를 중시하는 아내가 되겠습니다. 외식보다는 건강식을 좋아하는 남편을 위해 정성껏 요리를 해주겠습니다.
이제 신랑 권정인 군과 신부 김민경 양은 그 일가 친척과 내빈들을 모신 자리에서 한평생 함께 사랑하며 살아갈 것을 약속하였습니다. 이에 두 사람이 부부가 되었음을 여러분 앞에 엄숙하게 선언합니다. 2024년 2월 4일 신랑 아버지 권영만.